문서를 잡고 가도 돈이 될 수가 있고, 사업을 시작을 해도 돈이 될 수가 있고, 투자를 해도 돈이 될 수가 있고. 안녕하세요. 서울점집 천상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께서 신점과 영점으로 손님들 점사를 봐주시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우리 1976년생 50세 용띠의 앞으로의 평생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일단 사주가 크죠. 우리가 이제 12띠 중에서 이제 형상이 없잖아, 용띠는.
네. 네, 네.
그리고 또 가장 또 큰 띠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용띠가 무지하게 화려해요. 그리고 재주도 많고 본인이 하는 거에 있어서 리더십도 강하고, 또 우리가 이렇게 멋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다른 띠에 비해서.
다른 띠에 비해서 잘생기고 이쁘고 이런 분들이 많고, 또 자기를 좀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 그리고 사주가 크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건 조금 어떤 의미예요?
사주가 크다라는 거는 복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띠란 얘기예요. 내가 노력하면은 다른 띠보다 복이 많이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나이라고 보시면 되죠.
아. 그럼 좀 이분들 초년과 중년의 운기는 어땠을까요?
병진생 분들 보면은 일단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많죠. 우리가 음식을 먹어도 잘 차려진 거를 먹으면 눈도 즐겁고 입으로 먹었을 때 즐겁잖아요.
네.
그거하고 똑같이 용띠분들이 이게 매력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귀인이 많이 이게 따라오고, 또 이게 남이 많이 이게 도와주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용띠분들이 보면 좀 자유분방해요.
네.
그리고 하나에 이렇게 얽매이는 것보다는 뭐 활동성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비즈니스라던가 또 어떤 뭐 리더십 이런 것들 또 많이 있고, 내가 살아오면서 좋은 경우에는 이렇게 귀인으로 인해서 잘 되시는 분도 있지만, 용띠분들 중에 내리막을 그런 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사주가 다 똑같진 않잖아요. 우리가 이제 점을 보다 보면 쌍둥이도 성격도 틀리고 살아가는 것도 틀려요.
예, 예.
내가 배우자가 누구냐, 또 내가 자식의 누구냐에 따라서 사주팔자에 따라서 살아가는 게 다 틀리거든요.
어.
근데 용띠분들이 이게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띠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분들은 특히 더 갈리는 거예요?
그쵸? 왜냐하면 용띠분들은 내가 처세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잘 풀어지는 사람이 있고, 처세를 잘 못해서 신임을 잃어서 오히려 내가 힘들게 가시는 분들. 왜냐하면 입은 거지는 얻어먹어도 이렇게 더러운 거지는 우리가 더 걷어도 안 보잖아요.
예, 예.
그거하고 똑같이 말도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용띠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을 끄는 재주가 있어요. 그래서 사업을 하고 비즈니스 이런 거를 할 때 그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현혹을 시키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많이 꼬이죠.
그럼 좀 이분들 현재 이제 상황은 조금 어떻게 보이실까요?
용띠분들 뭐 삼재라 그동안 좀 힘들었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몇 년 동안은. 근데 이제 살 길이 열리는 그런 시점이 됐죠. 내가 잘 살고 잘 풀어지고 했어도 삼재는 겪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삼재에 또 우리가 뭐 IMF 그 다음에 코로나로 인해서 좀 이게 힘들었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올해부터는 이제 운이 열려서 갈 수가 있는 그런 시기야. 우리가 내 운이 아무리 좋아도요, 시국이 어려우면은 내 운때대로 풀어갈 수가 없어요.
예, 예.
돈이 돌아가야 돈을 벌지, 돈이 안 돌아가는데 돈을 벌 수는 없잖아요. 근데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개를 다는 시기가 됐다. 날개 좀 다는 시기. 뭐 문서를 잡고 가도 돈이 될 수가 있고, 사업을 시작을 해도 돈이 될 수가 있고, 투자를 해도 돈이 될 수가 있고, 내가 외로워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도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기다.
그럼 지금 을사년 하반기가 정말 그런 시기가 이제 온 거네요.
이제 스타트, 우리가 말 타고 이제 달리는 그런 시기예요.
예, 예.
옛날에는 우리가 국도로 달렸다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고속도로.
그럼 좀 월생으로 바라봤을 때는 좀 이분들은 어떨까요?
우리가 이제 50살 병진생 분들 중에 이제 7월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화려하면서도 좀 소극적인, 그러니까 외향적이면서도 내성적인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내가 밖으로는 내 이 속내를 안 보이는, 그러니까는 내가 집에 와서는 속상하고 끙끙 앓아도 밖에 나가서는 표시를 안 내는 거야. 그리고 내가 일을 하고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남들한테 힘든 소리를 못 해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끙끙 앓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리고 또 내가 가정을 잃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한 번은 이게 실패를 한 분들이 의외로 많고, 또 7월생 같은 경우에는 운이라던가 금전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내가 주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인연으로 봤을 때, 부부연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이렇게 외로움이 좀 찾아오는 그런 띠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밖에서 아무리 많은 여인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는 외로워. 다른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면 내가 그 사람이 마음에 들면 좋겠지만 남이 아무리 자기를 좋아해줘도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면 마음을 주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외로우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7월생 같은 경우에는 좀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는 게 좋고, 많은 변화를 주는 것보다는 한 길, 외길로 가시는 게 좋다. 그리고 이게 너무 변화를 주는 것보다는 좀 안정성 있는 거를 가시는 게 좋고, 또 이렇게 전문 직종 이런 것들로 가시는 게 가장 좀 좋은 생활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이제 8월생 같은 경우에는 머리도 좋아요. 머리도 좋고 좀 활동적이야. 그리고 내가 항상 주위에 사람이 들끓어. 그렇기 때문에 뭐 사업적인 거, 또 뭐 비즈니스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장사라던가 영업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괜찮고, 또 우리가 예체능 계통 이런 쪽, 요즘은 뭐 가수들 뭐 유명한 가수 연예인들 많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가는 것도 좀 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재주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는 사람을 끄는 재주가 있으니까 굳이 내가 뭐 연예인이다 이런 걸 아니더라도 내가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 사람을 이렇게 끌 수 있는 그런 좀 직업을 갖는다 그러면은 금전은 따라올 수가 있고, 또 말년이 편안하고 또 도와주는 사람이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이분들 전체적으로 바라봤을 때 말년 운의 흐름은 조금 어떻게 흘러갈까요?
병진생 분들이 9월생이나 10월생 같은 경우에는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뭐 인간의 배신도 많을 수가 있고, 또 이제 금전에 깨져나가는 수가 또 있어요.
예, 예.
50살 병진생 분들이 보면은 좀 이렇게 횡재수도 은근히 바라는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우리가 로또라던가 뭐 한 번에 그냥 뻥 튀겨 본다던가 이렇게 그냥 무모하게 이게 돈을 투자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손해를 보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우리가 9월생이나 10월생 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되고, 또 이렇게 사기수가 있기 때문에 또 기가 좀 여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뭐가 좋다 그러면 그쪽으로 쏠리고, 또 이게 좋다 그러면 이쪽으로 쏠리고 이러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좀 잘 가려서 내가 처신을 한다 그러면은 지금부터라도 말년은 좋고, 또 사주는 잘 타고난 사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주 자체는 정말 괜찮지만 그래도 좀 어떻게 보면 좀 9월, 10월생 분들은 좀 사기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네요, 올해.
그렇죠?
그럼 좀 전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분들을 딱 바라봤을 때 그럼 금전운을 기대해봐도 좋은 분들은 몇 월생일까요?
금전운은 4월생이나 7월생이나 12월생 금전운은 열릴 수가 있고, 자기 복은 안고 있으니까 금전은 어디서도 생겨요.
네.
누가 도와줘요.
그럼 용띠분들은 정말 좀 귀인에 의해서 많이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는 거예요?
일단은 사람 때문에 살아야 되는 사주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내가 노력하는 것보다 주위에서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본인 사주는 편안해. 그렇잖아. 남들이 많이 도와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좀 매력이 있는 나이이기도 하고, 뭐 금전을 버는 데는 노력만 하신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무난하다고 보여져요.
그럼 우리 이제 50세 분들 하반기에 이것만큼은 조심해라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관재수.
관재수.
왜냐하면 내가 한탕, 횡재수 이런 거 바라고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내가 돈 한번 벌어보려고 괜히 손대지 않아야 될 곳에 손을 댔다가 이게 관재로 연결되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심을 한다 그러면은 무난하게 넘어갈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운이 너무 좋아도 집안에 이렇게 우환이 따라오는 경우가 있고요.
예.
운이 너무 안 좋아도 집안에 이렇게 사고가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50세 병진생 분들은 올해는 이게 집안에 약간 우환이라던가 상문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낄 수가 있기 때문에 운이 좋고 안 좋고 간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 잘 막아놓고 가신다 그러면 뭐 하반기부터 뭐 말년이 점차적으로 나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그 안에서 달별로 말씀을 한 번 더 해주셨는데, 그런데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우리 50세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50세 분들 IMF 때문에 힘들었죠. 뭐 돈은 마르진 않아도 사람이라는 게 마음고생하는 게 뭐 쉬운 일은 아니에요. 마음고생 많이 하고 뭐 부부간의 갈등이 있었고 부모 자식 간의 갈등이 있었다. 그러면은 이제 좋은 것들로 또 좋은 인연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문서라던가 또 사업이라던가 이런 거 금전으로다가 막혀있던 분들 금전운이 열릴 수가 있는 충분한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냥 노력하시고 희망을 가지신다 그러면은 하반기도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